그래서 보면은 에, 시간과 장소라는 이 말이 이, 이 삼일신고에도 나와요. 삼일신고 교화경에도 나와. 시간과 장소라는 게 에, 에, 이 황제제자야. 재활. 응? 음. 재활. 이거는 푸를 창자입니다. 예? 창창. 허공 창자. 이거는 삼일신고에 나와. 삼일신고 처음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하늘에서 이야기하되 푸르고 푸른 하늘이 하늘이 아니요. 푸르고 푸른 저게 하늘이 아니라는 거야. 어? 그 다음에 현현, 검고 검은 것이 하늘이 아니라 이 말이야. 비천. 천은. 그럼 이 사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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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일신고에서 천은 무형질 하고 무 무단예하고 단예 단예 시작과 끝이다 말이지. 하늘은 모양도 없고 시작과 끝도 없고 무상하하고 아래위도 없고 무 뭐야? 무상하하고 무사방이야. 사방. 하늘은 사방도 없고, 아니 하늘은 말이야 형질도 없고 시작도 끝도 없고 아래위도 없고 사방도 없어요. 동서남북이 없어. 하늘에 올라가면 하늘에 올라가면 뭐 동서남북 있나요? 없어요. 우리는 여기서 동서남북 하지만 하늘에 올라가면 동서남북이 없어. 그러니까 하늘은 이러고, 그러니까 하늘은 허허공공하고 어, 비고 아주 하늘은 허허공공, 비었고 비었고 공이고 공이다 말이야. 공공하고 하늘은 또 무, 어. 그러니까 하늘이 전부 무로 연결이 돼 있어. 어. 음. 그러니까 하늘은 음. 무부재하다. 하늘은 존재하지가 않아. 실제. 음. 또 무불룡이라. 하늘은 얼굴이 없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삼일신고에서 이 교화, 우리한테 가리키는 것 중에 하늘 부분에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반야심경에 다 나와. 팔만대장경에 다 있어요. 저 하늘은 푸르고 푸른 것이 하늘이 아니요, 검고 검은 것이 하늘이 아니요, 형질, 하늘은 어떤 형질도 없고, 하늘은 시작도 끝도 없고, 이거 시작 단자 끝 예자야. 시작도 끝도 없고, 하늘은 상하도 없고 사방이 없고, 허허공공하고 텅텅 비어가지고 공하고 공하고 허허공공하고 무부재하고 존재하지가 않고 무불령이라. 하늘은 얼굴이 없다. 그래 애들 보고 하늘 그려봐라. 그러면 종이에다가 뭘 그리겠냐고. 하늘 본 사람 있어요? <laughs> 그런데 하나님 하늘의 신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 화신 불교에서는 뭐가 있어요?
법학이지.
하늘에서는 분내의 불교에서는 법신, 보신, 보신, 화신.
법신.
그러면 법신불 하면 누구요? 화신, 보신불, 화신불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불교에서 예를 들어서 어. 분내의 부처가 있다면 법신불도 있고 보신불도 있고 화신불도 있어. 그럼 화신불은 뭘까? 김고모님.
예, 사람이 부처가 되는 거죠. 그렇게 그, 저, 미로 되는 것을 하시는 거라고 그러죠.
그것을 꼭 화신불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 사람,
이 화신불을 잘 알아야 돼. 왜냐면 분명히 여기에 화신불이나 보신불이나 법신불은 부처가 아니야. 부처이면서도 부처가 아니야. 내가 우리 김 회장님을 정말 부처님같이 볼 수가 있었어.
있어요.
무학대사는 살인마 이성계를 갖다가 부처라고 그래. 그럼 이성계는 화신불이야. 맞아, 맞아. 무학대사의 눈에는 살인범, 그 여러 사람을 죽이고 왕이 된 이성계가 부처야. 맞아, 맞아. 화신불이 되는 거요. 그런데 월요대사도 화신불이야. 그래, 그래. <laughs> 그래, 그래. 그럼 월요대사도 화신불이고 사명당도 화신불이라 이 말이야. 다 화신불인데 보는 사람, 기독교 믿는 사람이 볼 때는 그거는 마귀들이야.
막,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 맞아.
맞습니다.
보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어머니가 되기도 하고, 저게 내 며느리가 되기도 하고, 저게 우리 집안을 말아먹으러 온 여자일 수도 있고, 그래, 안 그래요? 마귀일 수도 있어. 그런데 시아버지가 볼 때는 저게 관세음보살이야. 저게 화신불인데, 시어머니가 볼 때는 저걸 못 죽여서 환장을 하는 거야. 그냥 이 시어머니는. 그래, 안 그래? 저 우리 집안 말아먹으러 온 마귀라는 거야. 근데 시아버지가 볼 때는 그 며느리가 우리 집안을 일으킬 부처야. 그걸 우리가 화신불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모든 인류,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전부 부처로 보이는 거지.
부처 눈에는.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자기가 일체유심조라, 석가모니가. 이게 석가모니가 일체유심조라는 이 말이 일체, 이, 이, 저, 저, 일체유심조라는 게 이 마음이 말이야. 이 조화경이 뭐냐면은 이 천부경이 조화경인데 일체유심조라는 말을 설명해 놓은 거야, 이게. 모든 게 마음이 만드는데 법신불도 마음이 만들고 보신불도 마음이 만들고 화신불도 마음이 만드는 거지 원래 부처가 있거나 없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여기에 나와요. 창창이 비천이요 쫙 나와. 이걸 내가 여섯 살 때 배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얼마나 기가 막혔냐. 이, 그러면 그 다음에 나중에 대장경을 보니까 아, 이걸 뺏긴 것 같아. <laughs> 보니까 아, 이걸 자꾸 뺏긴 거야 전부 보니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기독 불교에서는 법신불이 뭐다, 보신불이 뭐다, 화신불이 뭐다 이러지만은 법신불이 곧 보신불이고 보신불이 곧 화신불이야. 이거를 우리가 뭘로 보느냐에 따라서 이성계는 살인마일 수도 있고 일본 사람이 이순신을 볼 때는 저건 완전 역적이고 우리가 볼 때는 그 사람이 우리를 구해주고 구세주고 뭐 그래 안 그래요?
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은 은혜 보살이면서 부처면서 예수님이면서 모든 사람은 천사이면서 악마란 말이에요. 그걸 어떻게 보느냐? 내가 뭘로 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조화경에 나와요. 어, 참 그 천부경도 멋있는 경이야. 그러면 이걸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 경전은 이게 무슨, 이게 뭐예요? 이게? 삼일신고. 이건 지금 삼일신고에 나오는 거예요. 삼일신고에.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을 봐도 고개를 숙여요. 어떤 사람한테도 이기려고 안 해. 뭐 어떤 사람, 내가 오늘 저기 박 회장님 아까 내 차 타고 올 때 서울역에 내 차가 신호등이 딱 멈췄는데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고 웃고 난리 봐가지고 웃음 바다가 돼버렸어. 그래 그래 박 회장님.
네.
맞죠?
네.
기뻐가지고 막 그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서 있는 사람들이 전부 막 나한테 와서 명함 받아가, 받아가고 막 안 받아가는 사람은 막 웃고 손 흔들고 난리야. 그러니까 우리 박 회장님, 총재님이 롤스로이스를 타기 잘했다 그래. <laughs> 롤스로이스니까 차를 쳐다보다가 나를 본 거야. 내가 에쿠스를 타고 있었으면 안 쳐다봐요. 어. 아니 저 차가 왜 저리 좋아하고 보는데 내가 앉아있거든. 비명을 지를 거야 전부 다. 전부 내 차를 볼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다니면서 홍보가 얼마나 많이 되는지 몰라. 어, 길에 다니면 그래. 일단 차를 봐. 만약 앉아있는 사람이 누구야 저게? 허경영이잖아. 그러면 아이든 막 내가 차를 떠나는데 뒷차 때문에 오래 못 있잖아. 난리가 아니야. 그리고 정인이 우리 박 회장님 선거 나가면 대통령 나가면 뒤집어져 버려.
신호등이 건널목에 빨간 등으로 바뀌어서 차들이 이렇게 막 오고 이러는데 거기로 뛰어들어오는 거야.
섰다고 내가.
젊은 애들이.
뛰어들어오는 거야. 전부 다 막 이 중앙 다른 차가 옆에 있는데 막 다 뛰어들어서
어, 명함 받으려고.
어, 명함 받고 악수 한번 하고.
네.
그러니까 그게 나는 차에서도 못 내리지. 그리고 그 많은 사람 저기에 다 서 있는 사람들이 다 버스 타고 서 있는 사람이 다 좋아가지고 난리야. 그냥 얼굴이 죽었던 자기 낭군이 살아온 것 같지. <laughs> 이거 뭐예요? 머무르는 거, 그죠? 우리가 앉아있는 거, 이거 앉을 자자야.
자,
에? 앉을 좌자. 좌. 이거는 누, 이거는 앉는 거, 좌.
노는
눕는 거. 이거는 그 머무르는 거. 이거는 행동하는 거. 뭐예요? 이거는 말하는 거.
말하는
이거는 침묵하는 거. 묵상하는 거. 그래, 그래요. 이거는 움직일 동자잖아. 이거는 움직이는 거. 이거는 고요할 정자. 그래, 그래요. 그지? 행주자와 어묵동정이 우리가 하는 여덟 가지 행동이야. 이 여덟 가지 모든 행동이 나중에 결과에 따라서 복원력이 생겨요. 복원력. 자, 유람선 세월호가 침몰할 때 밑에 물이 무슨 물이요? 그 뱃속에 밑에 배가 자빠지지 말라고 오뚜기처럼 아무리 태풍이 불어도 배가 안 넘어지게 돼 있어.
아, 물이 신경수가 있어.
균형수가 있어 없어요? 어, 그 균형수의 박이잖아요. 그 균형을 잡아주는 균형수를 이번에 뺐어 안 뺐어?
됐어요.
뺐어요. 그 균형수를 빼면은 다 죽는 거야. 그런데 그 선장이 이 균형을 잡아주는 균형수를 뺐다 이 말이에요. 맞아 맞아요. 천오백 톤을 뺐어. 그 대신 천오백 톤을 뺀 대신에 화물을 삼천 톤을 오버했어. 왜? 배가 실제로 가라앉지 않기 위해서 물건을 많이 쓰면 배가 가라앉으니까 물 위에 뜨긴 해야 되니까 요거 균형수를 싹 빼버리고 화물을 올려서 안 올렸어요? 어? 균형수를 뺐다 이 말. 이걸 마이너스하고. 그러면 배가 어떻게 돼요? 바람만 조금 카고만 틀면 뒤집어요. 뒤집어. 이런 무식한 사람들이 있나? 인간이 행주자와 어묵동정 이 여덟 가지 행동에서 항상 균형수를 유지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맞아 맞아요. 어? 그러면 뭐가 생긴다고? 아무리 망해도 복원력이 생겨. 복원력 생겨 안 생겨요?
생겨.
그냥 사업이 쫄딱 망해도 그 사람은 일어날 수 있어. 이 평소에 행동을 바르게 한 사람. 근데 평소에 술 퍼마시고 어디 가서 바람 피우고 그래 사업한 사람 재수가 좋아가지고 잘 되지만 언젠가는 모 교주가 지되는 거예요.
음,
그래 안 그래요? 그 내 한문으로 강의한 거 있죠?
맞아요.
옛날에. 그 뭐냐? 그 사람이 정상적으로 행했냐 이 말이야. 요런 짓거리를 그래 배에다가 자기 방을 만들고 그걸 갖다 거기 또 몇천 톤이 올라갔어 또. 그런데도 화물을 또 몇천 톤 더 실어. 그러면 얼마가 올라가서 육천 톤이 오버된 거야. 그런데 이걸 또 공무원들은, 관계 공무원은 전부 눈 감아줘. 눈 감아줘. 그 나는 저걸 보고, 야, 이 사람들이 이 행주자와 어묵동정은 이, 이걸 하나하나 할 때마다 자기 중심을 복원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복원력을 버린 자들이야. 그래서 시간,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배를 사는 시간과 배가 침몰하는 시간은 예정돼 있어 없어?
예정돼 있어요.
예정돼 있는 거야. 여러분들은 그걸 몰라서 그래. 그 사람 필름을 미리 싹 돌려보면 저 사람이 언제 어떤 짓 하다가 어떻게 죽는다 딱 나와 있어. 그 사람 지금 하는 행동 딱 보면은 결과는 딱 나와 있어. 그래서 그 뭐냐, 어떤 제자가 부처님, 내 전생이 뭐였습니까? 너 지금 뭐 하는 사람이야? 요새 나는 뭐 빵을 굽는 사람. 그래, 너는 전생에 뭐 하던 사람이야? 딱 나와. 너 현재 뭐 하는가를 보면 너가 전생에 뭐 하는 사람인지 안다. 맞아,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럼 내 과거는 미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 미래를 왜 모르냐? 너가 지금 뭐 하고 있느냐를 보면 앞으로 네가 어떻게 될지 다 안다. 이거, 이거. 어? 이걸 어떻게 하고 있느냐 보면 네가 어떤 말을 하는 놈인가? 말을 어떤 말을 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네 미래는 뻔한 거야. 다 나와 있어. 그래, 그래요. 그래서 항상 과거도 알 수 있고 미래도 알 수 있는 거야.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자기는 나쁜 짓을 하면서 미래는 화려한 청사진을 꾸다가 균형수 빼먹고 화물 올리고. 이거 뭐 때문에 한 거예요? 돈 때문에. 그래, 그래. 그 여러 사람 죽이는 거지. 밤 열두 시 이후에 뵌 애기와 그 이전에 뵌 애가 다르다고 그랬죠, 얼굴이.
네.
어. 그럼 그 이전에 뵌 애는 얼굴이 넓어. 그 이후에 다니는 애가 얼굴이 달라. 그러면 그걸 어떻게, 그게 차이가 있을까? 시간 때문에. 그래서 항상 여문을 열고 닫을 때는 시간을 중요시해야 돼. 내가 입을 열거나 뭐 말을 하거나 무슨 사업을 시작하고 사업을 그만둘 때는 열개자야, 이거. 내가 좀 날려서 썼네. 이게 요, 요, 열게 된 거야. 에? 이게 이제, 에? 그러면 열고 닫고, 이거는 여는 거고 이거는 닫는 거거든. 어. 이거는 폐, 닫는 거고 이게 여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열고 닫는 데는 언제나 시간이 중요한 거야. 시간. 그 다음에 발. 박 회장이 땅을 분양하거나 뭘 하거나 이거는 반드시 발굴. 사업을 할 때는 반드시 또 시간보다도 또 땅이 중요하다. 이 말이야. 땅이. 그래, 안 그래? 응? 그럼 땅이, 땅이 뭐예요? 여기 보면 여기 설명이 땅 아니야, 그지? 땅이 중요해.
그래서 만약에 뭐 개발을 하는데 안 좋은 땅에다가서 해봐요. 또 안 좋은 시간에 두루, 두루두루 망하는 거예요. <laughs> 그럴 수 있지, 그죠? 그래서 사람이 무슨 이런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 개불이시를 중요시하고 발불이시 이시하면, 즉 시간을 지키지 못하고 여는 시간을 지키지 못하고 열고 닫음의 시간, 이 안에는 요게 들어있어. 열고 닫음의 시간을 지키지 못하고 발불이지, 땅에 옳고 좋은 땅을 땅을 좋은 땅을 발견하지 못하면 천리가 혼돈해가지고 혼암해가지고, 그러니까 혼돈하고 어둡다 이 말이에요. 어두워져가지고 인도, 인도가 전복돼 버린다. 인간의 도리가 뒤집어져 버린다. 인간의 도리. 지금 현재 시대가 요거야. 이 땅은 뭘 말해요? 지구를 말해요. 이거는 하늘이고. 그러면 지구는 하늘에 얹혀 있는데 이 지구는 지금 요런 상태야. 모든 것이 시간과 땅을, 땅을 훼손해서 안 했어, 우리가. 어, 땅을 잘못 이용한 거야, 우리가. 땅을 발한다는 건 뭐 하는 거예요? 땅을 이용하는 거 아니야. 땅을 이용하는 거와 시간을 딱 정확히 해야 돼요. 그거를 지켜야만이 천리가 호남하지 어둡지 않고 인도가 살아나는데, 지금 인간들은 발불이지하고, 개불이시하고 발불이지하고 천리 호남하고 인도가 전복하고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걸 미리 삼일신고에서 내다보고 있는 거야. 우리가 자연계를 분명히 훼손해가지고 우리가 엉망이 된다. 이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이게 마이크가 더 잘 들어가는가? 그냥 하는 게 더 잘 들어가는가? 마이크가 더 잘 들어가는가?
잘 모르겠어.
그래도 마이크 해야 되지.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오늘 내가 이 복원력에 대해서 시간과 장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에, 민족의 삼 대 경전이 나와가지고 또 속을 새기네. <laughs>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은 민족의 삼 대 경전도 좀 알아낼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스님들 보고, 스님 잘 들어요. 스님, 법신불이 뭡니까? 우리나라 스님 구십구 퍼센트가 법신불에 대해서 틀린 답을 해요. 보신불이 뭡니까? 구십구 퍼센트가 틀린 답을 해요. 화신불이 뭡니까? 구십구 퍼센트가 틀린 답을 해요. 이게 우리 불교고 기독교예요. 성경도 다 마찬가지예요. 요셉이 뭐, 어? 기독교에서는 그 사람이 영웅으로 보지만은, 그 요셉이 종살이 할 때 왜 부모를 안 찾아? 저 아버지는 다 죽어가는데 요셉이 죽은 줄 알고. 그래 안 그래요? 종살이 하면서도 연결 연결해서 아버지를 찾으려고 해요. 또 총리가 된다면도 아버지를 안 찾아. 우리 인간이 사는 이유는, 자 봐요. 종교와 철학과 신앙, 응? 이 세 가지는 인간이 살아가는데 뭐요? 살아가는데 이게 뭐요? 박 회장님.
잣대 집잣. 우리요.
이거는 살아가는데 도리가 아니다 이 말이야. 잘 봐요. 이걸 치워야 되는 거예요. 종교와 저 철학과 신앙, 이 이거와 정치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뭐예요 이게? 모르겠어요 뭔지?
도구로 봐야 되잖아요. 도구로. 그
참, 참 정말 답답해.
필요. 수단이야. 어.
수단이야, 수단. 우리가 인간이 살아가기 위한 수단이란 말이에요. 수단. 수단. 저 박 회장님 어디를 도망갔어요? 네? 한 사람이라도 없으면 안 돼. 잘 봐요. 종교와 철학과 신앙과 정치와 사업은 뭐예요? 수단이죠. 인간이 살아가기 위한 수단.
네.
그래 내가 물어봤더니 아무도 대답을 안 해.
네.
수단 맞죠?
네.
그러면 목적은 뭐예요?
목적은?
종교와 철학이나 신앙과 정치를 하는 이거는 우리가 살기 위한 수단이죠.
네.
그럼 인간이 살 이걸 하는 목적이 뭐냐 이 말이에요.
인간의 완성.
그래 내가 묻는 게 완성이 아니야. 목적이.
목적은?
그거를 어린이한테도 알려줘야 되고 어른한테도 알려줘야 돼요, 여러분들.
예, 예,
왜 우리가 교회를 가고 절을 가냐 말이에요.
예,
왜 철학자한테 가서 교육을 받아? 왜 우리가 신앙을 가져? 왜 우리가 정치를 해요? 이거는 전부 수단이야.
예.
그럼 뭐 하기 위한 수단이요?
약, 나보다 약한 자, 약자에게 배려하기 위함이면서 본이 되기 위함.
그게 아니다 말이야. 그거는 종교야. 그것도 또 일리는 있는데 그걸 말을 애들한테 그렇게 가르쳐주면 안 돼요.
예,
근데 그거는 방에다 여기 다 들어있어.
예,
종교, 철학, 신앙, 정치에 다 들어있어요. 모든 교리는 다 들어있어요. 이, 이것도 이 삼일신고나 천부경이나 삼전개경도 여기에 들어가 있는 종교와 같아.
네,
그러면 이 철학이야, 그것도, 그죠?
예,
그럼 이것이 왜, 뭐를 위한 수단이야?
부모를 기쁘게 하기 위해.
그래요. 효도하기 위한 수단이야.
아,
인간이 이런 걸 하는 이유가 자기를 낳아준 하나님, 부처님, 그 위에 있는 분과 그걸 연결해준 이분, 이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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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해와 달이 있잖아.
네,
그러면 여기에 연결해준 이 부모, 이게 하늘, 땅, 사람 아니요.
예, 예,
이걸 연결해준 부모한테 효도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응?
네.
부모에게 효도, 그러니까 나를 낳아준 부모와 그 부모를 낳아준 신, 거기에 효도하는 것이 목적이야.
음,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야, 이거는.
음.
맞아, 맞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그걸 깨달아야 돼요.
네,
어, 여러분들은 뭐 효도가 만행의 근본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효도가 부모님만 효도하나? 부모님을 효도하다 보면 그 위에 하늘에 창조주가 있어, 없어?
있어요.
최초의 조상이 있다, 이 말이야. 그 조상의 수직으로 내려와 있어. 맞아, 맞아, 이게.
네,
여기서부터, 그죠? 이 수직으로 된 것에 옆에 우리가 신앙이나 종교는 이 가지야. 그래, 안 그래요?
네,
수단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강의를 잘 들어야 돼. 이, 이런 말을 해주는 선지자가 지구에는 없어.
맞습니다.
무슨 이해가죠?
네,
뭐 이 종교를 맨날 사람들 교인들 모아놓고 떠들기만 해. 이거 왜 종교가 필요한지를 절대 안 가르쳐줘.
맞습니다.
그래, 안 그래요?
음,
어, 그래서 효도는 그냥 제쳐버리고 부모 효도는 싹 빼버리고 그냥 위에 있는 하나님이나 부처님만 강요하면 안 되는 거야.
음,
그걸 하기, 효도를 위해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네.
어, 부모님이 돌아갔어도 다른 부모한테 효도해야지. 다른 노인네들 잘해줘야지. 그래, 안 그래? 그 효도가 끝이 없는 거예요.